안녕하세요 여러분, 뽀뽀언니입니다. 제가 가장 아쉬운 회사가 한 군데가 있어요. 이제 대학 졸업하고 2년 후까지 변변한 직장을 들어가지 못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어떤 가족회사를 들어갔는데 들어간 지 한 일주일도 안 돼서 정말 우리나라 굴지의 S모 회사에서 지사를, 그때 아마 지사가 생긴 지 몇 년 안 됐던 것 같은데 사무직원을 5명이나 뽑는 거예요. 제가 서류에 합격을 했고 이제 면접을 오라고 전화를 받고 또 메일을 받았어요. 메일로, 단체 메일로 왔더라고요. 그래서 몇 명인가 세보니까 17명이었어요. 그러니까 5명을 뽑으니까 거의 3대1, 3.5대1 그 정도였죠. 그러면 어느 정도 승산이 있겠다 생각을 했어요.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새로운 회사에 들어간 지 일주일도 안 됐잖아요. 그리고 그 회사는 하루 빠지면 주휴수당, 월차수당까지 빠지는 그런 회사였어요. 조그만 회사다 보니까. 근데 이제 그 S모 회사에서 면접을 보러 오라고 전화가 왔잖아요. 근데 자기네 회사 회장님이 영어 면접을 굉장히 중시한다고 하시는 거예요. 근데 사실 <laughs> 우리나라 대부분의 사람들이 영어에 울렁증이 있잖아요. 특히나 말하는 거에. 저도 그랬거든요. 자기소개 정도 간신히 외워가서 하고 그랬었는데 인사팀에서 그런 얘기까지 하니까 좀 심적으로 많이 부담이 됐었어요. 그래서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면접은 한 보름 정도 남았었는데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굉장히 고민을 하면서 회사를 다녔죠. 근데 면접을 한 일주일 남겨놓은 시점에서 또 그 S모 인사팀에서 전화가 온 거예요. 면접에 참여하실 거냐고 하면서 자기네 회장님이 정말 영어를 <laughs> 중요하게 여기신다 얘기를 하니까 정말 이 부담감이 너무 심한 거예요. 3대 1이긴 했지만 제가 조금 부정적인 그런 게 있는데 떨어지면 죽도 밥도 안 되는 거 아니야? 이 다니고 있는 회사에서 주휴수당, 월차수당까지 빠지면 연봉도 얼마 안 되는데 월급도 진짜 얼마 못 받고 이제 그런 생각을 했죠. 제가 면접을 안 갔습니다. 자신이 없었어요. 그 영어 얘기를 하니까 자기소개 정도 외워서 가서는 감당이 안 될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. 그런데 그 회사가 그때가 한 2월, 3월 정도 됐었는데 그 회사가 이사가 이제 자리를 잡았겠죠? 그리고 그 다음 해에 뉴스에 나오는 거예요. 사업이 잘 돼서 인센티브가 700%가 나왔다고 뉴스에 나올 정도였어요. 연봉도 사실 그 당시에 꽤 높았거든요. 진짜 얼마나 제 마음이 표현이 안 되네요. 지금도. 얼마나 정말 속상했는지. 왜냐면 저는 결국 그 면접 때문에 그만두지 못했던 그 회사를 결국에는 그만두게 됐거든요. 지금 생각해도 참 아쉽네요. 아마 거기를 갔다면 후회한들 어떡하겠어요. 근데 정말 그때 거기를 갔다면 5명 뽑는데 영어 좀 못한다고 안 뽑았을까. <laughs> 네, 그런 아쉬움이 좀 남습니다. 여러분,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물론 지금의 안정도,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안정도 중요하지만 젊은 나이라면 도전을 해보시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설령 결과가 안 좋더라도 젊으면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있잖아요. 근데 물론 제가 지금 호호 할머니는 아니지만 어쨌든 그때와 지금은 또 다르거든요. 근데 지금도 열심히 <laughs> 서류는 넣고 있습니다. 근데 정말 그때 그 기회가 어떻게 보면 저한테 왔던 인생에 세 번의 기회가 온다고 하잖아요. 생각해보니까 그게 첫 번째 기회였는데 제가 발로 뻥 차버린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 지금 취업 준비하시는 젊은 여러분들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가고 싶은 회사 계속 문 두드리시고 저는 도전을 해봤으면 좋겠어요. 두드리는 자한테 문이 열린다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 힘내시고 우리 같이 화이팅 해봐요. 네, 저는 뽀뽀 언니였고요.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. 안녕.